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거름 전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들판에서 네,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일을 하고 있는 삽을 한번 보시면요. 아, 자루가 굉장히 약해 보이죠. 저런 걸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지 참 난감해 보이는데, 위에서 어, 계속 거름을 옮겨주면 또 아래에서 다른 남성이 그것을 옮기고 있는 작업입니다. 전체적인 마을의 모습인데요. 소수레가 오죠. 자, 짐을 가득 실었는데, 자, 수레 바퀴를 보시면요, 어떤 것은 타이어 바퀴로 되어 있고 또 어떤 것은 그냥 철로 만든 바퀴로 되어 있네요. 수레를 타고 가고 있는 모습도 보이는데, 자, 이 모습이 과연 한국의 천구백오십 년대, 육십 년대 모습이라고 해야 할까요? 우리가 보통 북한을 어, 한국의 팔십 년대 모습이다라고 얘기하지만, 아, 한국이 팔십 년대 저랬는 정도일 것 같지는 않고요. 뭐 아무리 시골이라고 하지만, 어, 소수레가 지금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. 집의 형태를 보더라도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거슬러 어, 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어, 저게 옥수수대인가요? 등에 짊어지고 내려오고 있는 한 여성인데, 아, 허리가 굽을 정도로 굉장히 무거워 보이네요. 어, 철길 건널목을 지나서 조심스럽게 내려오고 있는데 아마 불을 피우기 위한, 어, 용도로 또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한 줌의 땔감을 또 구해서, 어, 집으로 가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. 아, 이거는 염소인가요? 염소를 몰고 있는 또 한 남성도 보입니다. 마을 전체의 모습에서 네, 소수레가 굉장히 많죠. 여기만 해도 지금 세 대가 가고 있는데 마을 골목길을 느릿느릿 걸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 모습 뭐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지만 정말 이 안에 살아가고 있는 저 북녘의 사람들의 삶도 그렇게 평안하고 평화로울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, 경제적으로 부강해야만 행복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, 어, 만약에 저 삶이 우리의 모습이라면 그래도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지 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